앞트임하고요, 눈매교정의 역학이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눈매교정은 눈을 잘 뜨려고 하죠. 그리고 앞트임은 몽고주름을 제거하려고 하죠. 그러면 눈을 뜨는 그 방향하고 몽고주름이 잡고 있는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눈은 말입니다. 위로 뒤로 떠집니다. 눈을 감았다가 눈을 뜨면 안구를 따라서 이렇게 위쪽 뒤쪽으로 떠지거든요. 그런데 몽고주름은 보시면은 앞쪽 아래쪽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몽고주름이 심할수록 내측에서 눈 뜨는 힘의 장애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몽고주름이. 그래서 저는 눈매교정을 하는 환자의 경우에는 대부분 몽고주름이 있으면 앞트임을 동시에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